했습니다. 예수님은 사랑과 동정으로 인간의 곤경과 필요와 약함을 관찰하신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곤경에 처할 때가 있죠. 필요로 할 때가 있죠. 그리고 약한 부분이 있죠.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필요, 우리의 곤경, 우리의 약함을 사랑과 또 동정으로 돌보신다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참 얼마나 이렇게 멋진 표현을 어떻게 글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까, 우리의 삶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정말 곤경에 처할 때가 있어. 정말 어떻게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할 때가 있어. 곤경, 그 다음에 필요. 우리가 먹을 것, 입을 것, 마실 것, 우리 필요로 하는 부분들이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약할 때가 있어. 우리 스스로 결단력이 약한다거나 의지력이 약한다거나, 어떤 분들은 타고나기를 게으른 이런 그 습관을 타고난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너무 성질이 급해. 어떤 사람은 욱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너무 결단력이 약해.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약한 거거든요. 약한 대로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계속해서 우리를 사랑으로 돌보시는, 그리고 자꾸 고쳐주시고, 그리고 필요에 따라서 채워주시는 그런 주님을 오늘 예수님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참 잘 표현했다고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오늘 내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한번 쭉 정리 한번 해볼까요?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제일 먼저 주신 축복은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두 번째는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다. 세 번째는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네 번째, 한 번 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받으리다. 중간에 한번 강조하고, 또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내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그리고 결론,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여기서 말하는 평강은 아무 일 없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바람이 불지만, 태풍이 불지만, 쓰나미, 해일 같은 것이 불어오지만, 세상은 그렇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거예요. 이걸 평강이라고 합니다. 평강이 평강이라고 해서 아무 걱정 없이 그냥 평안하게 살아가는 것, 여러분 이게 평강이 아닙니다. 이 평강이란 말은 샬롬이란 말인데, 이 샬롬이란 말은 전쟁 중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 그걸 평강, 샬롬이라고 그럽니다. 정말 이 평강의 은혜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하나님을 두려워할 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생각하면요, 저와 여러분들은요 굉장한 사랑을 받은 그런 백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너희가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한다. 너희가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하나. 그런데요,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세상을 이기신 주님이 우리를 지켜주시는 거예요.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우리 주님이 주시는 이 평안은요, 바로 이런 것입니다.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않습니다. 뭐 세상이 평안한 세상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죠? 그런데도 주님이 평안을 선물로 주시니까 우리가 여기 앉아 있을 수 있고, 우리가 정상을 되찾아서 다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이렇게 할 수가 있죠. 그렇죠? 너무너무 귀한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감독의 자격, 또 집사의 자격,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한번 좀 읽어보시고 금언도 읽어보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오늘은 제11과로 넘어와서 풍성한 삶을 위한 말씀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톰 모나건이라고 하는 분이 이런 말씀했습니다. 성공의 비결. 여러분 성공하고 싶죠? 그렇죠? 잘하고 싶죠? 승리의 삶을 살아가고 싶죠? 여러분 성공하는 사람들은 모든 분야에서 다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한 분야에서 잘하는 사람입니다. 그렇죠? 한 분야에서. 뭐 저희 교회가 찬양도 있어요. 또 은혜로운 설교도 있어요. 성경 암송도 있고 선포도 있어요. 성가대도 우리 교회 또 자랑이기도 합니다. 우리 교회가, 우리 남선교회가 점심을 이렇게 만들어서 설거지까지 우리 남자들이 다 해줘. 이거는 제가 볼 때 대한민국의 교회 가운데에서 아주 랭킹 안에 들을 수 있는 그런 우리 교회만의 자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는 그 가운데 우리 교회가 정말 잘할 수 있는 게 뭐냐라고 하나를 꼽는다면 역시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는 일. 그 말씀을 암송해서 정말 하나님이 꾸준히 할 수 있도록 선포 샤우팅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이렇게 선물로 감동을 주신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되었습니다. 오늘 성공하는 비결은 잘할 수 있는 것을 어떻게 하는 것이라고요? 광적으로 집중하는 거래요. 야, 어떻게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광적으로 집중하는 거. 여러분, 우리 교회, 여러분과 저를 가리키죠. 우리가 다 잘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적어도 요거 하나만큼은 우리 교회가 광적으로 잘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4월 첫째 주에 1, 2, 3개월 99절 성경 시험을 봅니다. 가로놓기, 가로닫기. 어떻게? 목장별로 모여서, 목장별로 모여서 서로 상의해 가면서 가로 열고 가로 닫기 이렇게 해 갈 것입니다. 뭐 점수를 어떻게 먹이든지 이건 중요한 게 아닙니다. 뭐 선물을 주고 시상을 하고 이건 별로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할 수 있도록 동기를 부여했으니 그때까지 우리가 열심히 복습하고 또 복습하고 복습하고 또 복습하고 복습하고 또 복습하고. 어떻게 집중한다고요? 광적으로. 한번 따라합시다. 광적으로. 세 번 한번 해봅시다. 시작. 어떻게? 어떻게? 광적이 뭐죠? 미친 사람처럼 달라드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여러분, 나중에 저한테 되게 고마워할 것입니다. 아니, 죄송해요. 성령님께 고마워할 것입니다. 성령님께 이렇게 하게 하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결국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를 잡아주시고 우리를 길 열어주시고 밀어주시고 빛을 주시고 달려가게 하시고 올라가게 하시죠. 옆에서 위로와 권면은 부분적입니다. 결국 말씀이 달나라도 가게 하고, 불이 그렇잖아요. KTX를 달려가게 하고 헬리콥터를 띄우고 비행기를 쏜사같이 달려가게 하는 힘은 불입니다. 불. 하나님의 말씀은 불덩어리입니다. 불덩어리. 엔진입니다. 동력입니다. 광적으로 집중하는 것. 여러분, 이게 성공의 비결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여기에 저와 여러분들이 목숨을 걸고 우리 열심히 집중하십시다. 그러면서 전도하는 거예요. 우리 말씀에 집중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말씀에 집중하기 위한 목적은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하고 싶어. 그래서 그들을 성숙하게 하고 봉사의 일을 하게 하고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데 우리의 목적이 있다 할 것입니다. 네. 풍성한 삶을 위한 말씀 제목을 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성실하고 충성된 삶. 두 번째, 섬김. 세 번째, 감사. 네 번째, 믿음, 142쪽에 우리가 믿음이 있을 때 풍성한 삶을 산다. 그래서 네 가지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한번 같이 나눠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성실하고 충성된 삶.
충성된 삶.
성실은 사실은 우리가 학교를 초등학교 6년을 다니고 중학교 3학년, 고등학교 3학년, 또 대학 4년 과정을 겪습니다. 또 대학원 과정도 있고 요즘은 평생 교육원이다 해서 이렇게 계속 공부할 수 있는 길을 많이 열어줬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또 이제 대학이 정원을 채우지 못하니까 만학도들을 또 학교에 입학시킵니다. 그래서 돈이 없어서 시간을 놓쳐서 대학에 못 들어가는 사람들 가운데 40대, 50대, 60대 되신 분들을 그냥 대학에 들어올 수 있도록 그렇게 문을 열어놨습니다. 그래서 맘만 먹으면 공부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공부하는데 공부를 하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뭘 습득하는 줄 아십니까? 성실을 습득합니다. 성실. 가만히 앉아 있고요. 또 썸머리를 하고 공부를 하고 그리고 앉아서 강의를 듣고 그리고 이것들이 계속 되어지잖아요. 이게 반복적으로 계속 초등학교 때부터 중학교, 고등학교 이러면서 사실은 우리들에게 지식만 넣어주냐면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지식만 넣어주지 아니하고요, 성실한 습관을 넣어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몸이 성실로 되어집니다. 그래서 학교 생활을 성실하게 잘하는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교회 생활도 잘합니다. 참 미안해요. 가정 생활을 잘하는 사람들이 부부관계도 잘하고요, 그리고 신앙생활도 잘합니다. 이게 그냥 어떤 모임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들에게 우리의 모든 그 신체 DNA를요, 성실로 이렇게 잘 잡아줍니다. 우리 주님이 그러셨습니다. 성실로 너희가 구원을 받게 될 것이라. 이 말은 성실한 사람이 복을 받게 되고 성실한 사람들이 나중에 하나님의 나라도 세워나가는 것을 가르쳐 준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성공하기 위해서 승리의 삶, 풍성한 삶을 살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제게 성실의 영을 더해 주시옵소서. 여러분, 주님이 다시 오실 우리 주님의 다리를 보셨죠? 우리 주님의 다리 가운데 글씨가 있으니 무슨 글씨가 써 있었죠? 그렇죠. 충신과 진실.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실 때 우리 주님의 다리에 쓴 것이 있는데 한쪽에는 충신이요, 한쪽에는 진실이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이 성실 자체셔, 충신 자체셔, 충성됨 자체셔, 그리고 진실하셔. 그렇다고 본다면 우리가 주님을 따라가는 우리가 그렇게 되잖아요. 그럼 우리는 승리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러한 우리 혜안을 열어주는 그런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장관은 똑똑한 사람, 말 잘하는 사람, 공부 잘하는 사람이 앞서요. 근데 길게 보잖아요. 성실한 사람이 이깁니다. 성실한 사람이 이깁니다. 자, 한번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잠언 25장 13절입니다. 읽어보십시다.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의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네, 충성된 사자, 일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충성된 일꾼, 충성된 사자, 이 사람을 보낸 사람 있잖아요. 일을 시킨 사람 있잖아요. 자기 일에 맡겨진 일에 충성을 다하는 사람들을 볼 때 비유하기를 마치 추수하는 날에 뭐와 같다고요? 얼음 냉수와 같다 그랬습니다. 옛날에 뭐 여러분 뭐 그 얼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얼음 냉수 같아서 그랬습니다. 막 이제 그 밭갈이하고 또 모 심고 또 이렇게 밭 매고 모 매고 이렇게 할 때 얼마나 뜨겁고 따갑습니까? 그런데 그럴 때 여러분 그 얼음 냉수 한 잔 꾹 들이켜 보십시오. 여러분 혹시 그거 드셔보셨습니까? 옛날에 그걸 뭐라 그러죠? 오렌지 주스인가요? 요런 봉지에 들어가지고서 그걸 뭐라 그러죠? 요즘 애들은 그거 구경도 못 할 거예요. 어? 여러분, 요런 이렇게 봉지에 그 아주 오렌지 그 밀가루처럼 생긴 거, 그래가지고서 시원한 그 물에다가 이렇게 가지고서 이렇게 타가지고서 주스 주황색 계통의 그 주스, 그거 먹어보십시오. 아주 그냥 얼마나 시원한지. 제가 볼 때는 그보다 더 맛있는 음료는 없는 것 같아. <laughs> 그거를 그냥 이만 대접했다 해가지고 벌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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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보세요. 그러면요, 끝나고 나서 다 카소리가 나오게 돼 있어. 이렇게 나오게 돼 있어요. 얼마나 시원한지 말이죠. 드셔보신 분 계시죠? 아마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추수하는 날 얼음냉수 같아서 그 주인의 마음을 능히 시원하게 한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나중에요, 나중에 그 사람은 자리가 주어질 때 주인이 발딱하는 거예요. 쟀어. 그리고 게으른 자라. 성실하지 못하고 게으르고, 그리고 맨날 늦기를 밥 먹듯 하고 빠지기를 밥 먹듯 하고, 나중에 기회 될 때요, 누굴 잘라야 되나 할 때요, 제일 먼저 자르는 사람들 1순위야, 1순위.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잘하고 못하고는요 두 번째예요. 우리가 열심히 성실하고 충성되게 하루하루 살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하나님이 은혜 주시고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면에서 이 새벽 기도가요, 얼마나 얼마나 귀한 축복의 시간인지 몰라요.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만나를 내릴 때요, 아침에 내렸어요. 그리고 365일 내렸나요? 그렇지 않아요. 안식일 날은 안 내렸어요. 그러니까 6일 동안은 하나님께서 계속 내리셨어요. 주님이 성실하신 분이야. 안식일 날은 안 내렸어. 이것은 여러분 이 성실을 시험하는 거예요. 성실을. 그래서 어떤 사람은 많이 거두어. 왜? 내일 안 나와가지고 내일 것까지 먹고 살라. <laughs> 소용없어. <laughs> 여러분 그거 먹고 딱 남지 않은 건 다 썩혀 하나님이. 왜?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그러니까 여러분 새벽 기도도요 꾸준히 하는 게 더 쉽습니다. 하루 빠지고 이틀 빠지고 사실 이게 더 힘듭니다. 365일 꾸준히 하는데 이게 얼마나 얼마나 귀한 건지 모릅니다. 그런데 안식일 날은요, 그날은 안 내려. 왜? 이 날은 하나님 앞에 일하지 아니하고 그냥 있어도 하나님 먹여 살리겠다고 하는, 이거를 40년 동안 안에 반복시켰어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안 했어. 근데 광야 40년 동안 지나는 동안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어. 그러면서 하나님이 저들에게요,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것을 습득시킨 거예요. 훈련시킨 거예요. 습관화하도록 그렇게 한 거예요. 야, 얼마나 얼마나 멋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성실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충성되기를 원합니다. 일꾼들, 여러분 우리가 그런 일꾼들 교회에 너무너무 귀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성실하고 충성되고 신실하면 세상에서는 좀 알아주지 아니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우리 주님이 뭐라고 한 줄 아십니까? 잘했어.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잘했어. 착하고 충성된 종아. 여러분 제가 다독거릴 테니까 착하고 충성된 종은 여러분들이에요. 시작, 시작.
제가 주님이 그러시는 것 같지 않습니까? 다시 한번. 에휴, 여러분, 이러면 성공한 거예요. 여러분, 주님이 이렇게 인정해 주잖아요? 그럼 성공한 거예요. 주님이 잘했어. 내 교회 세우느라고 수고했어. 내 어린 양떼들 돌보느라고 수고했어. 여러분, 애썼어. 수고했어. 그럼 성공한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잠언 28장 20절 말씀 시작.
충성된 자는 복이 많아도 속히 부하고자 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네, 충성된 자는 복이 많습니다. 충성된 자는. 그런데 속히 부하고자 하는 자는 뭐를 면하지 못해요? 형벌을 면하지 못해요. 우리나라가 정말 잘못된 게 있는데 그게 부동산이에요. 사실은 여러분 한번 보세요. 우리 농경사회 때 부동산이 어디 있습니까? 그저 소작농이 대부분이었죠. 그러다가 나중에 농지 개혁을 하면서요, 소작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땅을 다 나눠줬어. 내가 볼 때는 이건 정말 잘한 것 같아. 이승만 대통령이 했나요? 누가 했나요? 예? 여러분, 이건 정말 너무 잘한 거예요. 그래서 내 집이 생겨서 내 땅이 생기니까요, 거기서 농사 짓는 거예요. 여러분, 이 농사라는 건 말이죠, 많이도 못 거두지도 못해. 그러고 왜 이렇게 풀은 많이 납니까? 아주 정말 죄송해요. 이 새벽에 징글징글 맞게 올라와요. 풀은요, 뽑아도 또 올라오고, 아주 어떤 때는 제초제로 아주 그냥 뿌리를 막는다고 싹 죽여버려. 그러면 아주 그 다음날 가보면 완전히 그냥 완전히 다 죽어버렸어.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안 나겠지 하잖아요. 그럼 며칠에 또 올라와. 그러니까 막 아침에 일찍 가서 농사 짓고 말이죠. 근데 이렇게 하면서 그게 축복인 줄 몰랐어. 사실 그게 축복이에요. 우리나라에 조상 때부터 내려주신 얼마나 귀한 축복인지 몰라. 요즘은 세상이 바뀌었어요. 투자 시대예요. 특별히 코인에 투자하고 주식에 투자하고 또 부동산에 투자하고. 이게 투자가요, 특별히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해외. 이건 머리가 대단히 똑똑해야 합니다. 물론 이거를 부인하는 건 아니지만 한번 이렇게 투자해 놓으면요, 매일 올랐나 내렸나.
오르면 괜히 들어온 것도 아닌데 기분 좋고, 내리면 그냥 기운이 팍 꺾입니다. 야, 여러분 이 주식에 한번 코인이라든지 이런 데 한번 발을 들여놓잖아요. 그럼 맨날 울고 웃고 울고 웃고 그러고요. 맨날 이렇습니다. 그때 팔걸. 맨날 후회가 됩니다. 그때 팔걸. 아마 지금 부동산 사놓은 사람들이요, 집집마다 지금 돈은 있는데 어마어마한 고통을 겪습니다. 왜? 부동산 투자한 것 때문에. 여기가 비전 가능성이 있어. 여기가 발전 가능성이 있어. 그래서 투자를 했는데 이게 완전히 잘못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떨어져 버렸어. 잘못됐어. 저는 여기 지금 우리가 이쪽 변동 이 지역 도마 1지구 이런 쪽으로 지금 여기 지금 아파트 재개발 되잖아요. 지금 한 곳도 사실은 지금 너무 많아. 근데 이 전부 지금 재개발 다시 막 곳곳마다 지금 막 다 내보내고 빈집되고, 사실은 걱정하지 아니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사실 속히 부하고자 하는 그런 이 세대가 지금 세대가 돼버렸어. 지금 우리 경제가 돼버리고 우리 산업이 돼버리고 말았어. 참 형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고통을 겪는 것이죠. 그렇죠? 우리의 그 기본 자세 속에 투자를 해서 돈을 벌고, 여러분 이게 노름 아니겠습니까? 노름해서 거기서 돈 벌고 말이죠. 막 이런 사회 풍조가 어느 순간에 우리 사회 속에 그냥 이미 우리 사회가 돼버렸어. 그래서 우는 사람이 많고, 그래서 자살하는 사람이 많고, 그래서 고통 겪는 사람들이 지금 사실 너무너무 많아. 그냥 두 발로 허허하면서 다니는데 속은 썩는 사람들이 지금 얼마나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우리 이 말씀을 보면서요, 하루하루 악인의 유혹을 받지 않도록 우리가 늘 기도하면서 하루하루 여러분 충성된 사자의 모습으로 성실하게 하루하루 이렇게 살다 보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고 또 필요할 때 물질도 주시고 또 그렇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혹시라도 여러분들 거기에 관계된 분들이 있더라면 속히 기도하소서. 거기에서 문제 해결을 받고 또 거기서 탈출하시고 그렇고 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물질을 받으시면서 하루하루 충성된 삶을 여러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또 승리하는 삶, 성공적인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삶의 원리에 대해서 저희들을 일러주시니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하나님 세계 경제가, 특별히 한국 경제가 속히 부하고자 하는 하나님 이런 그릇된 의식 속에서 하나님의 너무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들의 아픔을 헤아려 주시고 속히 구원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악의 유혹으로부터 건져 주시어서 다시는 어리석은 일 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저희들의 걸음을 이끌어 주시고 저희들을 깊은 수렁에서 건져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 주님의 충성된 마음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충성된 종의 모습으로, 충성된 사자의 모습으로 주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저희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게으르고 나태하지 아니하게 하시고 이런 핑계 저런 핑계 대면서 꿈을 내는 일이 없도록 즉각 순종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도 우리 양떼들 가정가정 시험에 들지 아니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그의 걸음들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악한 원수 마귀 사탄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도망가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양떼들 시험에 들지 아니하도록 주님의 능력의 장중 안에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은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